Alientek 풀 디지털 오디오 헤드폰 앰프, 입력 USB XMOS, 동축, 광학, AUX 80W 별 2, 24비트, 192KHz, DC19V, 4.3A, DA, 2022 신제품, 112,400원, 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lientek 풀 디지털 오디오 헤드폰 앰프, 입력 USB XMOS, 동축, 광학, AUX 80W 별 2, 24비트, 192KHz, DC19V, 4.3A, DA, 2022 신제품, 112,400원, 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lientek 풀 디지털 오디오 헤드폰 앰프, 입력 USB XMOS, 동축, 광학, AUX 80W 별 2, 24비트, 192KHz, DC19V, 4.3A, DA, 2022 신제품, 112,400원, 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Alientek 풀 디지털 오디오 헤드폰 앰프, 입력 USB XMOS, 동축, 광학, AUX 80W 별 2, 24비트, 192KHz, DC19V, 4.3A, DA, 2022 신제품, 112,400원, 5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